안녕하세요, 샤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푸마에서 새로 나온 스피드 오브 라이트 팩 울트라 1.2 FGAG 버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잔! 네, 박스입니다. <laughs> 그럼 바로 unboxing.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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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보이시나요? 색감 보이시나요? 푸마에서 새로 나온 스피드 오브 라이트 팩 울트라 1.2 FGAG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그냥 보고만 있어도 뭔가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밤하늘에 유성우가 이렇게 쏟아지는 듯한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을 뽑아냈습니다. 와, 로고도 형광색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기능은 전에 나왔던 울트라랑 똑같습니다. 그립 컨트롤 프로랑 blade형 outsole과 매트릭스 에보 소재, 디자인이 정말 이쁘게 바뀌었다는 점 빼고는 기능적인 면은 다 똑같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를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종아리 근육이 파열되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경기를 제대로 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그냥 경기를 하면 뭔가 좀 심심하니까 제가 며칠 전에 황의조 선수의 감아차기 슈팅 대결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와이!
그 황의조 선수의 감아차기 슈팅을 실전 경기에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경기에서 황의조 선수의 감아차기 사용하기 가시죠.
붙는다. 패스. 혼자 해. 슈팅해. Nice. Bye bye. 아, 출발, 출발. 형제, 형제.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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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마무리, 마무리.
형광 미쳤고, 씨. 아. 으아, 씨. 씨발. 아, 개 아파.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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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에이, 질 거 아니잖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스피드 오브 라이트 팩 울트라 1.2 FGAG 이 축구화를 착용하고 경기를 뛰어봤습니다. 경기에 집중이 안 될 정도로 너무 멋있는 디자인입니다. 와우 와우. 진짜 이 울트라는 불편한 점도 없고 뭐 깔 게 없습니다. 디자인도 너무 좋고요. 인정하는 정말 좋은 축구화입니다. 네, 지금까지 푸마에서 새로 나온 스피드 오브 라이트 팩 울트라 1.2 FGAG 축구화 리뷰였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